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노원시각장애인복지관의 임경억입니다. 자, 오늘은 어, 쉽게 배우는 점자 핵심 포인트 어, 세 번째 시간입니다. 자, 오늘 어, 우리가 해야 될 것은 어, 약자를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대해서 어, 말씀을 드릴 건데 이십이 번 슬라이드 열어주시죠. 자, 핵심 포인트 세 번째 우리 한번 같이 읽어봅시다. 자, 점자는 간략하게 표기하기 위해서 약자를 활용한다. 자, 이겁니다. 약자. 자, 일람표에서도 여러분들이 쭉 보셨듯이 어, 점자는 어, 첫소리 자음, 그리고 모음, 그리고 받침 이렇게 오른쪽으로 쭉 가면서 하나하나 나열하다 보니까 너무 길어집니다. 그래서 이거를 간략하게 쓰기 위해서 나온 것이 약자이다. 자, 그럼 여러분들이 어, 거기에 나와 있는 이제 약자표를 보면서 우리 한번 어, 몇몇 글자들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봅시다. 자, 우선 사랑이라는 글자를 한번 써봅시다. 사랑. 자, 사랑에서 자, 사자가 자, 약자가 있나 봅시다. 어, 그 약자 보니까 처음에 바로 나오네요. 가, 사 딱 나오죠. 사. 자, 원래, 원래 여러분들 사를 쓸 때는 시옷에다가 아를 쓰죠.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왼, 어, 화살표 왼쪽에 있는 것을 한번 좀 살펴보세요. 거기에 보면은 육 점의 아, 즉 시옷의 아 이렇게 돼 있죠. 그, 그래서 사, 그 다음에 랑은 리을 아 이응, 그렇죠? 예, 그렇게 해서 사랑으로 이렇게 표기되는데, 근데 이 시옷 아, 요게 바로 약자 보니까 사라는 약자가 있습니다. 그래서 화살표 오른쪽 보세요. 예, 거기는 약자로 쓰여진 사랑이 있습니다. 그렇죠. 예, 자, 여기서 그래서 우리는 먼저 이 사랑이라는 글자가 있으면 먼저 여기에 약자가 있는지 없는지를 빨리 파악하고, 약자가 있을 때는 그 해당되는 글자를 반드시 약자로 써 주어야 한다라는 것 참고를 하시고, 자, 그 다음 글자, 자, 이십삼 번 슬라이드 열어주시죠. 자, 이제는 희망이라는 글자를 한번 점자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희망. 자, 우리 한번 희망 써볼까요? 자, 희. 자, 여기서 첫소리 자음 히읗을 찾으셔야 됩니다. 자, 첫소리 자음 히읗.
이, 사, 오죠. 예, 그 다음에 의. 자, 의는 예, 이중 모음 쪽에서 의를 찾으셔야 됩니다. 이거를 으 쓰고 이 쓰고 이렇게 따로따로 띄어서 쓰시면 안 된다는 것. 자, 이중 모음에서 의를 찾으시면 이, 사, 오, 육이죠. 자, 그렇게 해서 희가 됐고, 그 다음에 원래 망은 어떻게 써야 되죠? 미음, 아, 이응이죠. 미음, 아, 이응. 자, 그래서 여기 화살표 왼쪽 거를 여러분들이 보시면 바로 히읗에다가 의, 그 다음 미음에다가 아, 이응 이렇게 써져 있죠. 자, 근데 여러분 약자에서 한번 약자 일람표 보세요. 거기 쭉 보시면 가사, 나다, 마바 쭉 보면 어, 딱 마약자가 있죠. 마. 그렇죠? 예. 그러면 여기서 미음, 아 이렇게 쓸 것이 아니라 마약자를 바로 쓰면 됩니다. 마약자에다가 바로 이응을 붙여주면 되죠. 그래서 오른쪽 화살표 거를 잘 보세요. 그러면 히읗에다가 의, 그래서 희가 됐죠. 망, 망은 마약자에다가 바로 이응을 붙였다는 겁니다. 그렇죠? 예, 마약자에다 바로 이응. 그래서 희망 그렇게 만들어진다는 것. 자, 그 다음에 이십사 번 슬라이드 열어주시죠. 자, 이제는 삼 번 문제를 봅시다. 자, 이제는 친구. 자, 친구라는 글자를 쓸 텐데, 자, 친, 치읓, 이, 니은. 그렇죠? 그 다음에 구는 기역에다가 우죠. 자, 근데 여기서 한번 치읓, 우, 아, 치읓, 이, 니은. 친이죠. 그 다음에 기역에다가 우, 구, 친구. 이렇게 되는데, 여기서 또 약자가 없을까요? 예, 여러분 한번 약자 쭉 이렇게 훑어보시면, 네, 인자 약자가 있죠. 인. 그렇죠? 그래서 친구 할 때 이 치읓에다가 바로 인자 약자를 쓰면 됩니다. 예, 치읓에다가 바로 인. 그러면 친이 되죠. 그 다음에 구는 기역에다가 우 해서 친구. 예, 그렇게 만들어집니다. 그렇죠? 그래서 화살표를 중심으로 해서 왼쪽은 약자로 쓰지 않고 하나하나 풀어 쓴 것이고, 어, 화살표 오른쪽은 예, 약자를 활용해서 쓰여진 점형이다. 자, 이십오 번 슬라이드 열어주시죠. 자, 이번에는 네 번째 에, 낱말이죠. 자, 행복이라는 낱말입니다. 행복. 자, 행복을 또 어떻게 쓰죠? 자, 행. 자, 첫소리 글자에서 히읗을 찾습니다.
예, 히읗을 찾아줬죠. 그 다음에는 모음에서 뭐 찾아야 되죠? 예, 에를 찾으셔야 됩니다. 모음에서 에. 이거를 아, 이 이렇게 풀어서 쓰시면 안 된다는 것 아시죠? 야, 히읗에다가 에. 그 다음에 받침 이응은 있죠. 에, 점자에서 첫, 첫 소리 자음 이응은 없지만은 받침 이응은 있다. 예, 그렇게 쓰시고, 그 다음에 복은 어떻게 쓰죠? 비읍, 오, 기역이죠. 자, 비읍, 오, 기역. 자, 요 모양이 화살표 왼쪽에 있는 점형입니다. 그렇죠? 자, 근데 여기서 이 여기서 또 약자가 없을까요? 행복. 자, 어떤 게 약자가 가능할까요? 네, 복할 때 옥자 약자가 있죠. 오해, 오기역. 이게 옥자 약자죠. 예, 이, 이 옥자 약자를 활용할 수 있죠. 그 일람표에서 한번 예, 옥자를 찾아보시면 일, 삼, 사, 육 그렇게 되어 있죠. 옥자 약자가. 그래서 행복할 때 복은 비읍에다가 옥자 약자를 붙여주면 행복이라는 글자가 됩니다. 화살표 오른쪽에 행복이라고 어, 약자로 정확하게 쓰여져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이십육 번 슬라이드 열어주시죠. 자, 이제는 다섯 번째 낱말입니다. 자, 다섯 번째 낱말 한번 건강이라는 글자를 한번 우리 써보도록 합시다. 자, 원래 건, 첫소리 자음에서 기역 사 번이죠. 그 다음에 모음에서 어 이, 삼, 사, 그리고 받침에서 니은 이, 오 점이죠. 예, 그 다음에 강은 어떻게 되죠? 예, 첫소리 자음 기역, 모음에서 아, 받침에서 이응, 그렇게 써서 예, 이 화살표 왼쪽의 모양이 바로 건강 하나하나 자음과 모음과 받침을 풀어서 이렇게 씁니다. 근데 여기서 약자가 뭐가 있을까요? 자, 건 할 때 언자 약자 쓸 수 있죠. 예, 건 할 때 그래서 기역에다가 언, 그 다음에 강, 강 할 때는 어떤 약자가 있죠? 예, 가 약자가 있죠. 그래서 가에다가 이응 받침. 자, 화살표 오른쪽 거 보십시오. 그렇죠? 첫소리 자음 기역에다가 언 약자가 있고요. 그리고 가 약자에다가 이응 받침. 예, 그래서 건강 그렇게 되어 있다는 것 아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어, 이십칠 번 슬라이드 열어주시죠.
자, 이제 여섯 번째 단어에서 자, 왔노라. 자, 여러분 이 단어 어디서 많이 본 듯한 느낌 있죠? 예, 이건 율리우스 카이사르가 예, 로마 시민들에게 승전보를 보내면서 어, 그 승전보에 이 메시지를 넣은 거죠. 왔노라, 보았노라, 이겼노라. 예, 거기서 왔노라라는 단어를 한번 점자로 옮겨봅시다. 자, 왔노라. 자, 그러면 우선 초성자음은 자, 첫소리 자음 이응은 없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자, 그럼 바로 모음에서 와. 예, 와를 바로 이중 모음에서 와를 찾으셔야 돼요. 오, 아 이렇게 띄어서 쓰시면 안 됩니다. 예, 따로따로. 자, 와 모음에 이중 모음에서 와를 찾으시고 그 다음에는 예, 쌍시옷 받침이죠. 예, 그러면 어, 시옷 받침이 삼 점이니까 삼 점, 삼 점. 그렇죠. 예, 삼 점, 삼 점을 그게 쌍시옷 받침이죠. 그렇죠? 예, 그 다음에 노는 첫소리 자음 니은에다가 모음에서 오, 그리고 어, 라는 첫소리 자음 리을에다가 모음에서 아, 해서 왓노라. 자, 여기에 화살표 왼쪽에 있는 어, 왔노라라는 모습입니다. 예, 요 모양인데, 근데 여기서 어떤 게 또 약자가 있죠? 아, 쌍시옷 받침 약자가 있죠. 예, 쌍시옷 받침 약자. 예, 거기에 여러분 약자 저 맨 오른쪽 맨 끝에 보세요. 예, 쌍시옷 받침 약자가 있죠. 예, 쌍시옷 받침. 자, 그거는 삼, 사 점입니다. 그래서 화살표 오른쪽 것 모양 보세요. 예, 자, 와에다가 쌍시옷 받침. 예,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노라 딱 돼 있죠. 자, 어떤 분들은 어, 이게 그러면 이게 쌍시옷 받침과 모음에서 예, 그렇죠? 쌍시옷 받침의 점형과 어, 모음의 예 모양이 똑같은데, 그러면 이게 완노라라고도 볼 수도 있고 와예노라라고 읽을 수도 있지 않습니까? 라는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예, 충분히 어, 그런 생각이 드시죠. 자, 이거는 제가 핵심 포인트 여덟 번째 시간에 제가 말씀을 드릴 건데, 점자에서는요, 받침이 없는 글자 다음에는 바로 예자가 붙어 나올 수 없습니다. 예, 받침이 없는 글자 다음에 예라는 글자가 붙어 나올 수 없습니다. 아니 근데 여기서 그럼 와예 이렇게 나올 수도 있는, 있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이 모양이 쌍시옷 받침과 예라는 모양이 똑같죠. 그래서 받침이 없는 글자 다음에 어, 이 삼, 사 점 이게 나오면 이거는 무조건 쌍시옷 받침으로 인정합니다.
예, 받침이 없는 글자 다음에 이 삼사점이 나오면 이거는 무조건 쌍시옷이고요. 아, 그러면 언제 예자가 될 수 있습니까? 예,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 핵심 포인트 팔에서 말씀을 드리겠지만은 어, 이럴 때는 와와, 와와 예 사이에 아, 그 가상의 붙임표를 붙여줍니다. 가상의 붙임표. 예, 그래서 그, 그 가상의 붙임표 삼육점을 찍게 되면 그때는 와, 예가 되죠. 그래서 와 다음에 삼사점이 바로 나오면 이건 무조건 삼, 어, 어, 쌍시옷 받침이라서 왓이라는 의미가 되는 거고요. 그 사이에 가상의 붙임표인 삼육점, 와와 예 사이에 가상의 붙임표인 삼육점이 있게 될 때는 이거는 와, 예라는 글자이다 라는 의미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자, 받침이 없는 글자 다음에 무조건 삼사점이 나오면 이거는 모음 예가 아니라 받침 쌍시옷이다. 네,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별 불편함이 없을 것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 핵심 포인트 삼 강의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고맙습니다.